또 정말 다른 데서 듣지 못하는 이 재판 소식을 우리 김대호 기자 이 위트 있는 소개와 해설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대호 기자입니다. <laughs>
네, 김 기자님은 누구 재판에 다녀오신 거예요?
오늘은 좀 특별하게 이상민 재판으로 좀 다녀왔습니다.
오,
왜 그러냐면 여기가 재판부가 한번 중간에 바뀌었어요. 그래가지고 바뀐 재판부는 어떤 재판부인지 한번 보고 왔는데 세상에나 오늘 가장 중요한 재판 중 하나였습니다.
아, 너무 잘하셨네.
계엄 당일 CCTV가 다 공개가 됐어요. 자세한 내용들의 그 당시의 상황 내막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 부분 오늘 한번 제가 잘 정리해 보겠습니다.
그래요.
진짜 궁금한데요.
정말 되게 궁금하고 우리 김대호 기자가 방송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잘해가지고 야, 완전히 제2의 정계환이다.
<laughs>
어그로 전문인데 이러면은 욕 많이 듣는데 <laughs> 빨리 본론을 이야기하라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오늘 어그로까지 적당히 하는 걸 봐서는 젊은 사람이 벌써 세상물이 많이 들었다 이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그러니까.
닮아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예,
<laughs>
그렇죠. 닮아가죠.
닮아 가는 거 더 좋습니다.
네.